안녕하세요, 로얄입니다. 오랜만에 토지 매물 올리네요. 오늘은 영종도 운서동 단독주택 토지 소개합니다. 이쁜 주택들이 형성된 작은 주택단지입니다. 차량으로 주변 잠깐 보시겠습니다. 오래전 개발된 단독주택지로 많은 건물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주택 매물이 약 6억에서 9억까지 형성돼 매물로 나오고 있고요. 토지의 크기에 따라 또 건축물에 따라 가격은 다릅니다. 조용하고 아늑한 주택단지로 인기가 많은 동네입니다. 이렇게 지면에 서서 보면 도로가 아주 잘 되어 있고 이쁜 주택들이 보입니다. 자, 바로 토지로 가보면 저 앞에 보이는 비닐하우스가 있는 곳이 오늘 소개할 토지 매물입니다. 이 매물의 특징은 보행자 도로를 낀 코너 토지이고 완충녹지를 끼고 있습니다. 토지 평수는 약 75평이고요. 평당가로는 약 500만원 정도, 영종도 다른 택지에 비해 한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 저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행자 도로를 따라가면 대로변이 나오고요. 운서역과의 거리가 약 500m 정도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완충녹지가 있어 도로 소음이 완충되고요. 이 지저분한 부분을 잘 손보면 활용성이 있어 보입니다. 토지가 모자랄 게 없어 보이고요. 코너 토지고 남서향 토지이며 주변 운서역과 롯데마트가 근거리에 있고 주택지 가까이 영마루공원이 있습니다. 지금은 비닐하우스도 보이고 작은 농작물을 경작 사용하시네요. 비슷한 토지 매물들이 여럿 나와 있지만 이렇게 입지가 좋은 것은 많이 없습니다. 가격도 좋고 입지도 최상인 매물입니다. 공항을 배후에 두고 역세권이라 할 수 있는 입지의 토지입니다. 운서동의 한정된 주택단지로 더 이상 토지 생산은 안됩니다. 앞으로 가격이 오를 일만 남았네요. 또한 운서역과 별개로 공항도로가 인접하고 신도다리 완공 시 신도 이동도 편리해집니다. 매매 가격은 3억 8,500만 원이고요. 감사합니다. 언제나 부자 되세요. 로얄부동산입니다.